자, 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올 무역대표 이민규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월 이십팔일이냐? 어, 이월 이십팔일입니다. 아침 아홉 시 땡 했는데요. 제가 어제 오늘 어, 계속 이틀 연속으로 일곱 시 정도에 이제 출근을 어, 이제 했습니다. 어, 오늘 어제 오늘 일이 굉장히 좀 많아갖고, 어, 그리고 어제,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구독자분과, 어, 저 구독자분 집에서, 어, 만나기로 약, 아침 일찍 만나기로 약속을 해서, 어, 거기를 갔다 오느라고 아침 일찍 출근을 했고요. 오늘은 이제, 이제 오늘도 이제 그 일이 좀 이렇게, 어, 사무실 일이 좀 있어갖고 좀 일찍 출근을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어저께, 어제도 몇 대의 차량이 들어왔는데 그 차, 그, 그 중에, 어, 오늘은 두 가지 차량만, 어, 소개를 시켜드릴 거고요. 어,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, 어, 오늘의 차량 두 대입니다. 두 대의 차량 보러 가시자. 자, 첫 번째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이천십일 년, 어, 뭐, 뉴모닝이죠. 어, 뉴모닝인데 에스엘엑스 등급 최고 좋은, 어, 등급의 차량입니다. 색깔은 이제 약간 쥐색 같은데, 쥐색인데 이게 먼지가 너무 많이 쌓였어요. 어, 이 차량은 인천 논현동에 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께서, 어, 저에게 의뢰를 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바로, 어, 아침 일찍 일곱 시 반에, 어, 만나서, 음, 이 차량을 갖고 오게 됐습니다. 어, 이 차량은 외판은 깨끗해요. 어, 뼈대 사고도 없고, 어, 등급도 좋고 해서, 어, 갔는데, 차주분께서 그 전날 저한테 말씀하시길, 사장님 몇 달간 방치를 해서, 어, 시동이 안 돼요. 배터리가 다 됐습니다. 배터리 갈기에는, 어, 돈이 아깝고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되냐. 아, 구독자분, 그러면 제가 배터리 점프선을 가지고 구독자분 집으로 갈게요. 같은 인천이니까. 그래서 갔습니다. 근데 지금 본네트가 안 닫혀. 계속 열려 있어. <laughs> 그래서 제가, 어, 점프를 해서 구독자분이랑, 구독자분이랑 직접 제 사무실 끌고 왔습니다. 구독자분은 이 차를 몰고, 저는 제 차를 몰고 제 사무실로 온 다음에 금액을 지불해 드리고, 어, 그 구독자분 집으로 다시 모셔다 드렸습니다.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모든 일이 한 시간 안에 끝났습니다. <laughs> 차량 상태 괜찮죠? 음, 이렇게 이뻐. 에스엘엑스. 어, 이렇게 어, 외관도 깨끗하고, 어, 전반적으로 차는 좋아요. 근데, 어, 본네트가 안 닫히고, 어, 배터리가 없다. 이 상태로, 음, 바이어에게 판매를 했습니다. 저는 당일날. 그래갖고 이 차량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께 팔십오만 원을 입금해 드렸습니다. 어? 잠깐만. 이렇게 보니까 휀다가 또 색깔이 다 달라 보이냐, 이렇게? 어, 문짝 색깔하고. 어, 이거 못 봤어요. 그냥 팔십오만 원짜리라 뭐 감가할 것도 뭐 그런 게 없죠. 그냥 팔십오만 원 다 드리고, 어, 매입을 해왔습니다. 자, 두 번째 차량입니다. 두 번째 차량 이천팔 년식 어, 렉서스 엘에스 사백육십 모델입니다. 어, 차 좋죠. 어, 이 차량은 어, 아버님은 부천에 사시고, 어, 아드님은 서울에 사시는 것 같아요. 어, 하고 아드님이 전화가 오셔서 아버님한테 차를 인도를 해서 부천에서 차를 갖고 온 건데, 음, 저 일단 시청자분이세요. 어, 이 차량 갖고 왔는데, 원래 이 차량은 몇 달 전에 저에게 문의가 왔던 차량이에요. 근데 이 차량 그때 당시에 저한테 안, 판매를 안 했습니다. 어, 좀 더 타신다고. 어, 근데 왜 그때 파시지 그냥. 어? 아, 왜 지금 이렇게 판매를 하셔서 저한테 왜 이런 시련을 주시냐고. 이 차를 그때 안 팔고 지금 팔게 된 이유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됐어. <laughs> 어, 어디다가 들이받으셔갖고 사고가 좀 크게 났어요. 갖고 담배 다 깨지고 라이트부터 해갖고, 어, 그릴이 뒤로 밀려나는 상태이고 운행은 됩니다. 다행히 운행은 돼요. 이렇게 박살이 크게 났습니다. 어, 이 차량 또 문제가 있죠. 무슨 문제냐? 어. 아이고, 힘들다 힘들어. 이 차량 보세요. 키로수 보세요. 사십오만 이천 킬로. 이야, 진짜. <laughs> 근데 어, 엔진 소리 괜찮아. 근데 악셀레터를 밟으면 이렇게 매연이 아니구나. 매, 악셀레터 안 밟아도 이렇게 매연이 되게 좀 심하게 나와. 어, 지금 뭐 어디 문제 있는 것 같아요. 이제, 이제 슬슬 마탱이가 가려고 하는, 어, 상황인 것 같고, 이거는 야, 뭐 제가 뭐 할 말이 없죠. 여러분들 보시면 아실 겁니다. 어, 요것만 봐도. 어, 그래서 이렇게 외관은 뭐 별 이렇게 뭐 저기는 신경 안 쓰는데, 일단은 이게 문제라 그냥 제가 요거는 이백만 원에 매입을 해왔습니다. 음, 우리 구독자분께 이백만 원에 매입을 해드렸어요. 어, 갖고 저는 이것도 팔긴 팔았는데 제가 생각했던 금액보다 무지하게 안 나왔습니다. 어, 진짜로. 아, 좀 당황스러웠어요. 하마터면 까질 뻔했어요. <laughs> 근데 박박 싸워서 제가 이겼습니다. 바이어랑. 진짜 좀 한 삼십 분 정도, 어, 실갱이를 했어요, 바이어랑. 그래서 제가 이기, 이겨갖고, 어, 조금, 어, 이, 이윤이 남았습니다. 이 차량은 두바이로 지금 갈지 아프리카 쪽으로 판매를 할지, 음, 바이어도, 어, 잘 모른다고 했어요. 나까마예요. 나까마 치는 바이어인데, 어, 걔가 그래도 이런 차량들은, 어, 처리를 잘 해주기 때문에 제가 그 녀석한테 판매를 한 겁니다. 이거 봐, 이, 여기 또 이제 밀려났어. 이렇게 틀어졌어, 본네트가. 자, 요렇게 오늘은 아 문제 차량 두 대 우리 구독자분들, 어, 시청자, 시청자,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매입을 해와 봤는데, 어, 다행히, 어, 요 두 대 판매 다 했습니다. 어, 조금씩 남았어요. <laughs> 많이 남지는 않고, <laughs> 어, 조금씩 남았고, 어, 어, 오늘도 이렇게 기쁘게, 음, 매입해오고, 어, 판매도 다 했습니다. 어, 어제죠, 어제. 어, 오늘이 아니라. 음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제가 요즘에 이제 뭐 차량만 계속 보여드릴 거니까, 어, 그렇게 이해만, 이해 좀 해주시고, 어, 영상 이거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이거 요즘에 피부가, 아, 푸석푸석해. 아, 죽겠어 아주 그냥. 어, 지금 너무 요즘에, 어, 좀 힘들어갖고 좀 컨디션이 안 좋아요. <laughs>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올 무역대표 이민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